음, 이건 커팅이라는 건데, 자, 여기서 커팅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. 이 왼손으로 커팅하는 방법이 있고 오른손으로 커팅하는 방법이 있는데, 여기 영상에서는 이 오른손으로 커팅을 했어. 얘를 잡고 치고 다음 치면서 요, 이쪽을 붙여주는 거야. 네. 침과 동시에 치면서 얘를 이렇게 붙여줘. 얘를 이렇게 여기다 붙이는 거야. 리듬은 그냥 팔 비트 리듬 그냥 똑같이 하나, 둘, 셋, 넷, up, down, up, down, up, down up에서 down, up, down, up, down, up, down.